자기, 이거 좀 와봐야 될 것 같은데?
아! 왜?
아니, 아침부터 패션은 왜 이래?
아, 아, 왜 카메라 켜고 있냐?
아니, 너 일로 와봐, 너 일로 와봐.
아니, 왜? 뭐, 왜?
아, 이게 뭐야?
낚시하고 너무 추워가지고. 아니,
뭘 이렇게 다 부어놨어?
너무 급했어.
아니, 제정신이냐고, 이게.
아니, 근데 카메라 켤 때는 항상 좀 말 좀 해주면 안 될까? 아니, 좀 패션이 그렇잖아. 집이라서 편하게 입는 건데. 딴딴딴딴딴딴. <laughs>
이 패션이 이게 뭐야? <laughs> 좀 빨리 가가지고 정리하자, 얼른.
알았어.
아유, 진짜 지겨워 죽겠어.
아, 원래 다 그런 거야.
아니, 쓰레기 좀 쓰면 좀 버려.
아니, 어제. 어제 이거 쓰고서는 급하게 넣은 거라고 오늘 치우려고 했어.
뭐 맨날 말만 하면 진짜로 내가 하려고 했어 이러면서.
아니, 진짜로 항상 나보다 자기가 먼저 빨리 움직여서 그러는 거야. 아, 자꾸 궁뎅이 있는데 찍지 말라고.
어, 진짜 더러워. <laughs>
아, 클로즈업 땡기지 마. 이거 정리해놓고 자기야 놀러 갔다 올까?
어딜 놀러가?
오랜만에 속초 갔다 오자. 가서 낚시도 하고 맛있는 것도 먹고 그러고 오자.
내가 볼 때 이거 한 세 시간 걸릴 것 같아.
아이, 금방 끝나, 금방 끝나.
얼른 얼른 해, 얼른 얼른.
아니, 하고 있는데 뭘로 때렸어?
손바닥.
아, 내가 복수할 거야. 와, 대박. <laughs> 아, 돼지 벽 타는 소리다. 너네 울어.
나 울어, 웃겨서. 봤지? 아주 매운맛이야, 이게. 매운맛.
아니, 그렇다고 그렇게 세게 때릴 일이냐고. 아, 배 아파.
얼른 준비하고 놀러 가자.
알았어. 동댕이 하지 마라, 진짜.
와, 속초 진짜 오랜만에 온다.
몇 개월 만이지?
지금 이제 십일월이니까 칠, 구, 십, 삼 개월.
팔. 어, 뭐야? 새로 생겼다.
뭐가 많이 바뀌었다, 삼 개월 사이에.
아니, 이 짧은 시간 동안 이렇게 뭐가 생긴다고?
그니까. 아, 근데 오늘 어떻게 할 거야? 일정이 뭐야?
낚시를 해야지.
낚시하기 전에 밥은 먹어야 될 거 아니야.
아, 그러면 낚시방 가기 전에 밥을 먼저 먹고 낚시방 갔다가 낚시하고 집으로.
그거 먹자, 오랜만에.
자기 얼마 전부터 계속 먹고 싶다고 했던 거.
순댓국 사서 조금 포장을 하자.
아, 먹고 포장도 해?
어, 먹고 포장도 하고.
저녁까지 순댓국으로 먹을 거야?
아니, 강릉에 순댓국 맛있는 집을 아직까지는 못 찾았어. 여길 이길 곳은 없어.
방법이 하나 있어. 우리 강릉 사는 구독자님들 순댓국 맛집 좀 적어주세요.
따단.
텐민이신데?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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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젖선 텐미니.
타령이냐고.
<laughs> 일단 가는 길에 빨리 밥부터 먹자.
그래요, 빨리 가봐. 여기도 참 추억이 많은 곳인데.
오, 캐바리.
밥 먹자. 저희 속초 살 때 자주 왔던 순댓국집 왔는데 여기만큼 맛있는지 못 봤거든요. 여기서 밥 먹고 이동해 볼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좀 이따가 뭐 포장한다 그러지 않았어?
응.
미리 얘기해놔야 되는 거 아니야?
이 인분만 포장할까?
속초 살 때는 그냥 집 앞이었는데 이제는 포장을 해서 가야 되네. 아, 배고파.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와, 내가 이걸 잊을 수 있나?
와, 미쳤다. 본격적으로 식사 시작. 맛있다.
어, 여기는 이거를 딱 빼서 된장에 딱 찍어 먹어야 돼. 순댓국은 말아야 돼.
나도 오랜만에 마를까?
아,
벌써 다 먹었어.
끝. 클리어, 클리어. 계산이요. 음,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와, 진짜 잘 먹었다, 오랜만에.
아, 진짜 배가 터져버린 것 같아.
난 이미 터졌어.
<laughs>
요거는 집에 가서 먹어야지.
와, 진짜 포장까지 알뜰하다, 알뜰해. 모근이가 강릉 이사간 뒤로 여기 순댓국집 얘기를 진짜 많이 했었는데 여기서 맛있게 밥도 먹었으니까 빨리 낚시방 들러서 미끼 사고 움직여 보도록 할게요. 미끼 사러 가볼구나. 낚시하러 가기 전에 필요한 것들 좀 사려고 낚시방 가는 중이거든요. 몇 개월 전까지만 해도 동네였어서 뭐 그렇게 막 여행 온 기분이나 뭐 이런 것들을 못 느꼈었는데 이제 동네가 <laughs> 달라지다 보니까 속초 딱 이제 온 느낌이 여행 온 것 같아요. 아, 요즘 찌낚시 많이 하긴 하나 보다. 앞에 이렇게 크릴 다 내다 놓으셨네.
오랜만이구만.
그렇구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잘 지내? 저희야 뭐 늘. <laughs> 아, 근데 안 본 새에 낚시방이 뭐가 꽉 찼는데요? <laughs> 뭐가 많아졌어. 학꽁치 채비 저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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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음, 이거
음, 민장대에다가 얘만 딱 묶으면 되거든. 이거 한 세 개 사놓자. 그리고 또 필요한 거.
너가 알지 내가 어떻게 알아요?
<laughs> 이거 말고는 근데 딱히 필요한 건 없어. 이거랑 밑밥. 이거 파우더 하나랑 빵가루 하나 섞어주세요. 크릴도 한 장 해주시고 그 한 덩이만 떼주십시오. <laughs> 감사합니다. 저 보고 싶으셨죠? <laughs> 너무 기계적으로 대답하시는데. 감사합니다. 사장님 저 가볼게요. 예. 안녕히 계세요. 가자 가자.
차 겁나 많아.
주말 이제 시작이니까 차들이 엄청 많은가 봐. 요쪽 뒤에 이제 공터에서 양미리 축제 준비한대.
아, 이제 양미리 시즌이구나.
이제 다음 달만 되면 양미리 많이 팔걸?
그때 한번 와야겠구만.
그럽시다고.
근데 낚시하러 어딜로 가?
일단 대포항 먼저 가보자.
추억의 대포항.
날씨도 잘 받쳐줘.
일단은 대포항으로.
이동! 지금 오랜만에 대포항으로 도착을 했는데 오! 오! 오!
어, 바지에! 바지에 뭐 붙었어.
어머 어떡해 어떡해. 어, 사장님 저 좀 살려주세요. 벌레 붙어가지고 어... 살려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어, 어, 감사합니다. 어.
지금 대포항에 도착했는데 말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벌이 바지에 붙어가지고 어 기겁하는 줄 알았어요. 어, 침까지 나와. 지금 대포항 입구 쪽 와서 보니까 이렇게 없던 빠지선이 생겼어요. 지금 이맘쯤이면 학꽁치가 많이 나올 때라 이쪽 자리들에서 즐겨보려고 했는데 지금 조사님들이 많아서 이쪽 자리에서 즐기기가 조금 애매해가지고 주변 조항들 정도만 보고 다른 포인트로 이동해봐야 될 것 같거든요. 물 안에 보면 지금 학꽁치 같은 것들이 좀 들어와 있는 것 같기는 한데, 오, 많이 있네 여기. 오, 진짜 많이 잡으셨다. 사이즈도 나쁘지 않네요. 요 정도면 그냥 한번 슉 하니까 나오네요. 그리고 여기도 보면 다리 아래에 저녁이 되면 이렇게 집어등처럼 불이 싹 들어오면서 고기들이 많이 몰리는데 이 자리에 지금 멍게 양식하는 게 들어오면서 진입로가 막혔거든요. 저 뒤쪽으로 돌아가지고 들어가는 길이 있기는 있는데 자리가 협소해요. 출조하실 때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대포항에도 요 정도로 고기가 있는 거면 다른 데를 가도 마찬가지란 말이에요. 굳이 사람 많은 데서 뭐 복작복작하게 하는 거보다 좀 한산한 자리 찾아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벌 때문에 진짜 깜짝 놀랐네.
재밌었어.
나는 힘들었어. 아니, 벌이 여기에 이렇게 딱 앉아가지고 여기 막 기어 올라올라 그러는 거야.
색깔이 노래서 그런가 보다.
그런가 봐. 근데 저거 꼬이면 겁나 아프대.
일단 어디로 가?
요 바로 옆 동네.
아, 외옹치?
응.
외옹이가 좋아하는 취향.
<laughs> 어, 거길로 가. 오늘은 그 취향일 것 같아. 으쌰. 아, 학꽁치 여기도 있다. 여기서 하면 되겠다. 정어리다, 정어리. 오, 이게 보이려나? 정어리 떼, 정어리 떼. 오, 대박, 대박. 자리 잡으려고 포인트 돌아보다가 구독자님을 만났는데 양해 구하고 옆에서 좀 낚시하기로 했거든요. 지금 제가 와 있는 곳은 외옹치항인데 발판 좋은 자리에서 한번 즐겨보는 걸로 할게요.
오늘은 무슨 낚시 할 거야?
학꽁치 잡을 거야.
학꽁치?
어, 오늘은 딱 정해져 있어.
얼른 밑밥이랑 이것저것 준비해가지고 후다닥 해보자.
알았슈. 기다려보슈.
이걸로 오늘 학꽁치 잡아가지고 그거 해먹자.
튀김.
학가스. 한 오백 마리만 잡자. 오백 마리.
<gasps>
알겠어. 세 마리면 충분해.
그거 이상은 잡지.
오늘 웬일로 자신감이 넘쳐?
학꽁치는 있으면 물어. 수건을 찾는데 이번엔 또 수건이 안 보인다.
뭐야?
<laughs> 일단 밑밥을 좀 뿌려야 돼.
세면대야? 밑밥을 한 다섯 번 정도 뿌려놔. 앞에다가 톡!
톡 집어를 많이 많이.
오랜만에 외옹치항 애들 밥 주러 왔네.
야, 이 동네는 내 양식이 끊이지를 않아.
열심히 키웠잖여.
아이, 그럼. 학꽁치가 오나?
올걸?
진짜 안 모이면 곤란하다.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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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저기 온다.
학꽁치 군단이 온다. 자, 민장대 펴주고.
쭉쭉쭉. 오랜만에 대물 황어가 한번 나왔으면 좋겠다.
<laughs> 낚싯대 완전 부러지는 거 아니야?
그럴 수도 있지. 와, 학꽁치 미쳤다. 엄청 많이 왔어.
와, 저건 못 잡는 게 말이 안 된다.
준비는 끝난 거야?
끝났어.
아, 얘가 찌 역할을 하는구나.
요렇게 연주찌 채비 이렇게 해주고, 낚시방 가서 이거 그냥 학꽁치 채비 달라 그러면 준단 말이야. 채비 해주세요 하면 해주니까 딱 요렇게 해서
새우 딱 껴주고 밑밥 한 주걱에.
많이도 필요 없어 이거는.
와, 학꽁치가 밑밥 한 번에 진짜 미쳤다, 미쳤어. 이거 뜰채로 뜨면은 그냥 집에 가도 되겠는데?
아이 근데 그러면 안 되지. 이게 한 마리씩 잡는 재미가 또 있다고.
이거 앞에도 진짜 바글바글해.
내가 아까 밑밥을 쳐놨잖아.
아, 징그럽다, 징그러워.
자, 간다. 따라라.
찌! 오, 이렇게 보면은 이제 저 마지막 찌가 쭉 하고 들어가는 거야?
그치? 저게 이제 툭 하고 들어갈 거야. 아니면 옆으로 돌든가.
오오오오, 입질, 입질.
가지고 가, 가지고 가.
어?
아, 잡았다!
아니, 이렇게 쉽다고?
<laughs> 백 마리도 쌉 가능이라니까.
어, 외옹이 왔다. 외옹.
먹을래? 자.
외옹. 아, 귀여워. 오, 맛있게 먹어라.
오. <laughs> 자, 다시 한번.
외옹이가 요즘 왜 우리가 안 한다 싶었나 보다.
기다렸네. 자, 다시 한번.
꼬로롱.
물어라, 물어라.
와, 밑에 전갱이들도 있어.
별의별 고기가 다 있어, 지금.
진짜 여러분 당장 오세요. 이거 무조건이야.
못 잡을 수가 없어요, 진짜. 쟤네 근데 먹는 거 되게 귀엽다.
입이 밑에 달렸잖아.
그러니까 음 이러면서 먹는데? 중간중간에 큰 애들이 있어. 보면
작은 애들이 근데 일반적으로 많고 큰 애들이 이렇게 드문드문 섞여 있어. 입질을 되게 특이하게 한다.
이게 학꽁치들은 이렇게도 돌고 커브를 다 돌아. 쭉 가지고 가기도 하고. 잡았다.
오케이! 우와, 크다, 이번 거는.
우와! <laughs> 사이즈 괜찮다, 그지?
오, 나이스!
학꽁치 일수!
어, 요거는 킵해도 되겠다.
이게 학꽁치가 비닐이 많이 떨어져서 무조건 장갑 끼고 만져야 돼. 안 그러면 비닐 띄다 하루 종일 시간 다 가.
얼른 킵해줘.
들어가라.
꼬로롱.
오, 오. <laughs>
가만히 계세요, 가만히.
아이, 진짜.
가만히 계시라고요. <laughs>
진짜 열받게 하네. 나오지 마.
딱 좋아, 딱 좋아.
자, 다시 합니다잉.
던져보세요잉. 밑밥 한 주걱에.
호이, 들어가라.
꼬로롱. 와, 넣자마자 바로
와, 진짜 대박이다. 아, 미끼 떨어졌나 보네. 오, 뭐야?
자동빵?
뭐가 이래?
아니, 뭔지도 몰랐어. 요것도 킵이야?
아, 얘는 아까 거보다 사이즈 조금 작으니까 저 애용이 주자. 먹어라!
외옹이 밥 안 먹을 거야? 먹을 거야? 안 되겠다. 놔주자. 안 먹는 건 빨리 놔줘야 돼.
자, 멀리 가버려! 호이!
꼬로롱.
내가 봤을 때 밑밥 없어도 먹어, 이거는.
그냥 담그면 바로 끌고 들어가.
집어가 돼 있으니까. 먹어라, 먹어라, 찹, 찹.
와, 진짜 징그럽다, 징그러워.
어우, 소름 돋아. 이거 보면서 하는 낚시네, 완전.
먹었다. 챔질!
왔다!
오케이!
<laughs> 참 쉽죠잉?
나이스!
자, 요것도 킵!
사이즈가 아직까지는 그렇게 굵지는 않은데 학꽁치 같은 경우는 최장 사이즈가 없잖아.
그냥 딱 튀김용. 그치.
그러니까 딱 먹기 좋지.
횟감으로 먹으려면 대사요리 느낌은 돼야 돼.
김밥 두께는 돼야지.
김밥이면 그거는 동갈치 아니냐?
어, 그것도 그러네.
<laughs> 좀 뒤쪽에 있는 애들은 애기들이고 요 앞쪽에 있던 애들이 조금 크다.
자, 밑밥 쳐주고
자, 두 가자.
꼬로롱.
확실히 가지고 가면 채야겠다.
자, 여기서 확대를 하면
찌가 보이지? 잡았어.
오케이, 나이스.
<laughs> 오늘 이거 열 마리 금방 채우겠는데?
이거 맘만 먹으면 오백 마리도 싹 가능이지.
이거는 자기도 재밌게 하겠다.
자기 조금 더 잡아. 분량은 챙겨야지.
<laughs> 알았어.
아니, 그냥 넣으면 입질이 이렇게 훅 하고 가지고 가.
바로 가지고 와.
Come on, come on. 우와, 잡았다.
잡았다. <laughs> 그러네. 앞에 큰 게 다 있네.
어, 여기 앞쪽에 큰 애들이 되게 많아.
쟤네 노려야겠다. 자, 이 아이도 킵.
킵. 들어가, 들어가. 아, 나 뜰채 들고 올걸. 이럴 줄 알았으면.
뜰채 있었으면 대박인데.
그니까 한 방에 그냥 뜨고 가자 이제. 이런 느낌 아니야.
그러니까. 자, 다시.
밑밥 부지런히 쳐주고 먹는다. 먹었다.
쭈. <laughs> 어예.
오케이. 벌써 다섯 마리 잡은 것 같아.
다섯 마리는 됐지. 근데 그냥 끝내기에는 너무 고기가 잘 나오잖아. 지금부터는 방법을 알려주겠어.
자, 첫 번째 뿌린다.
밑밥을 톡. 그리고 나서 고기들이 싹 몰리잖아. 봐봐. 몰리지?
오오오.
그러면은 좀 큰 애들 있는 자리에다가 찌를 톡 내려.
이렇게 하고 있다 보면
요 연주찌가 이렇게 돌거나 앞으로 쭉 가거나 하거든? 그러면 문 거야.
와, 미쳤다, 미쳤어.
이야. <laughs>
와, 정어리 왔다, 정어리. 우와, 미쳤다.
와, 대박.
저거 잡히면 대박. 오케이.
잡았다.
진짜 느나 느나다, 느나 느나.
오랜만에 보는 빵디의 느나타임.
오, 히트.
잡았다. <laughs> 아, 재밌다. 오랜만에 이렇게 하니까.
요거는 근데 조금 작다. 얘는 놔주자.
놔줄까? 그래, 잘 가라.
방생.
큰 애들을 잡아야 돼, 큰 애들을.
어? 자기 카드채비 있어?
있지?
카드채비로 한번 해볼까? 근데 이거 카드채비 하면 대박일 것 같은데?
줄줄이 소세지로 올라오는 거 아니야?
이거를 그냥 연결만 해주면 끝나는 거야?
응, 여기에다가 딱 연결만 해주면 탁 쓸 수 있어.
어?
내가 밑밥 뿌려줄게.
밑밥을 사치라는 걸 보여주겠어.
그냥 하지 마, 그럼?
어, 뭐야?
뭐야, 뭐 잡았어?
아니, 밑밥 한 번만 뿌려봐.
뿌리지 말라며.
뿌려봐.
아, 진짜.
자, 밑밥에다가 딱 이렇게. 오, 잡았어, 잡았어.
오, 학꽁치, 학꽁치.
한 마리. 이게 한 마리로 끝나면 안 돼.
아니, 한 마리 잡고 한 마리 떨구고 하는데?
<laughs> 그러게.
과연 한 번에 몇 마리를 잡을 것인가?
우와, 쌍거리.
<laughs>
여러분들, 밑밥은 사치입니다. 아셨죠?
아니, 내가 밑밥 뿌려줬잖아.
근데 솔직히다. <laughs>
<laughs> 그러니까 입에 안 물고. 자기 얘는 똥꼬를 찔렀어.
아, 미안하다. 자, 다시 간다. 하나, 둘, 셋.
꼬라롱.
앞에다가 밑밥 치고 한 마리 걸렸고.
호잇. 또 왔어?
아니, 그냥 온다니까? 두 마리.
<laughs> 겁나 잘 잡네.
아, 떨어졌어요. 자, 두 마리. 여기서 끝날 수 없다.
<laughs> 두 마리 잡았어.
아, 떨어졌다.
아이, 있던 한 마리도 사라졌네.
두 마리 다 떨어졌어.
에이, 이게 뭐야. 욕심 부려서 그래.
뭐야, 채비가 사라졌는데?
<laughs> 이제 없어, 없어. 접어, 이거.
아, 겁나 재밌었는데? 이렇게 모근이의 낚시는 끝났다.
그래도 선방했네.
내가 안 올렸을 뿐이지, 어?
올렸으면은 어마어마했다.
아, 장난 아니지.
하여간 말은 잘해요.
세 마리씩 열 번만 올려도 삼십 마리요.
그건 그런데 열 마리씩 안 잡히잖아.
저렴한 낚싯대 하나 사가지고 카드채비 딱 하면서 애기들이랑 놀기 진짜 좋을 것 같아.
무조건 고기는 보여줄 수 있는 거지. 밑밥.
꼬로롱!
가져간다, 가져간다.
오오오오, 오케이!
잡았다. 어예! 사이즈 좋아.
이것도 킵해주자.
근데 얘네들 중에 아감벌레 있는 애들 있을걸?
아감벌레 뭔지 알아?
얘네 아가미에 사는 벌레, 기생하는 애들인 거지.
자, 이게 아감벌레라고, 이게 대가리 떼면은 상관없어.
우리 먹는 거는 몸통이니까. 어, 하필이면은 뽑기 했는데 바로 아감벌레가 있냐? 와, 근데 진짜 많다. 와, 사이즈 크다. <laughs> 어예!
오!
잡은 거 중에 제일 큰 거 같은데 자기야? 이거 열 마리 갖고 택도 없겠어.
스무 마리?
도전?
도전?
콜! 또 학꽁치가 생각보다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
이게 학꽁치도 매니아가 있어.
이 영상이 올라가고 난 뒤에 혹시나 이 자리에 오시면 아시죠? 쓰레기 정리 필수.
자, 한 번에!
가나요? 잡았어!
오케이! 우와, 크다!
우와! 두 마리! 두 마리나 올라왔어. 원바늘로 쌍거리. 이게 무슨 일이야?
심지어 사이즈도 좋아. 일 타 이 피로.
하이! <laughs> 아니, 이렇게 쉬운 낚시가 있을 수 있냐고.
이것도 킵해줘.
구독자님, 요걸로 해보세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저 지금 이걸로 계속 잡고 있거든요. 찌가 이렇게 조절이 돼요. 올리면 수심이 이만큼이 더 내려가는 거고, 내리면 더 짧아지는 거고, 요만큼이 수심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한 요 정도까지가. 이렇게 하고 새우가 너무 길어요. 요거 말고 제가 지금 미끼가 과하게 많으니까 여기 놔드릴 테니까 요거를 제가 알려드릴게요. 여기서 한 요 정도를 떼고 머리 붙어있는 게 훨씬 더 잘 물더라고요. 지금 머리까지 싹 낀 다음에 바늘 끝에 살짝 나오게 던지시면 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옆에서 보는데 할 줄 모르시는 거구나 하고 온 거죠. <laughs> 이게 채비가 일자로 되는 게 제일 좋고 이렇게 반대로 돌기도 해요. 한번 채보시겠어요?
오, 잡았다!
잡았다!
오! <laughs>
<laughs> 오! 아, 이거 뿌듯하구만. 어차피 밑밥이 많아가지고 집어가 한번 되면 웬만하면 안 빠지니까 계속 잡으실 거예요.
와, 여기 앞에 벵에돔들도 많다.
지금 벵에돔 있을 때지.
직벽에 많아, 직벽에.
나와라.
파트라슈, 오케이!
얘는 조금 너무 애기다.
요런 애들이 섞여있네, 요런 애들이. 이거는 바로 보내줘, 바로.
방생! 낚시하는 도중에 옆에 구독자님이 계셔가지고 또 저희만 손맛 보면은 너무 정없잖아요. 그래서 채비도 해드리고 지금 낚시하실 수 있게끔 해드렸는데 정말 다행히도 손맛 보고 기분 좋아하시니까 저도 엄청 기분이 좋아요 지금.
구독자님 엄청 잘 잡으시네.
<laughs> 이제 방법을 터득하신 것 같은데?
이게 한 번 할 줄 알면은 이제 잡는 거는 일도 아니여.
널린 계곡인데 지금 여기. 잡았다!
오예! 좋아요.
아주 좋아요. 생각보다 많다 이제.
많아졌어. 이거 봐.
오,
조금 더 잡아야 돼. 와, 정어리도 달겨들어.
정어리 엄청 달려들었는데?
오, 봤어, 봤어, 봤어. 가져갈 끼니? 오케이, 바리.
오케이.
이예, 와!
오, 놓쳤어요.
<laughs> 사이즈 컸는데 아쉽다.
그니까.
얘네들이 불금즐기네.
아, 오늘 금요일이라서 파리 투나잇이네.
미리 모였어.
홍대야, 홍대.
<laughs> 오케이, 우와!
진짜 크다.
<laughs>
자, 지금부터 다섯 마리.
그 사이에 히트!
나이스.
또 잡았어, 또 잡았어!
오,
우와! <laughs> 이거 사이즈 진짜 커, 자기야! 야, 이런 애들이 섞여 있으니까는 낚시할 맛이 나네.
아까는 학꽁치만 있더니 이제는 별의별 고기가 소문을 들었나봐.
다 여기 이제 집합하는 거지.
자, 오케이.
왔어요! <laughs> 야, 진짜 얼마나 많으면 올리다가 이렇게 훌치기가 되냐고.
어, 웨이브 잘하는데? 뭐 하는 거야? 꿈틀꿈틀이야?
<laughs>
띠로리.
나 진짜 어이가 없.
이거 빨리 닦아야 돼, 이거.
똥을 왜 나한테 지리냐고. 아, 진짜.
에이.
아, 정말.
갈매기들 난리 났어, 지금.
고기가 많으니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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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조심! 똥, 똥, 똥 조심!
물어라, 물어라.
촉촉촉. 자, 마지막 한 마리!
그렇지. 예! 낚시 끝!
끝!
잡아놓은 학꽁치를 담아갈 곳이 애매해가지고 여기 방어 그 작업하는 곳이 아는 오빠네거든요. 그래서 비닐봉투를 하나 얻었습니다. 여기에다가 일단 담아볼게요.
과대포장 아니야?
아, 근데 이거밖에 없어.
지퍼백에다가 일 차로 놓고.
알지? 또 내가.
생각보다 양이 많다.
나 꽤 많이 잡았네?
이 정도면 한 천오백 원어치 되겠다.
우리 딱 한 끼 먹을 정도다.
들어가 있으세요.
정리하고 철수할 건데 어차피 이거 오늘 아니면 저도 못 쓰거든요. 아, 아. 밑밥이랑 크릴 아까 제가 드린 거 반 더 있거든요. 요걸로 손맛 충분히 보고 가세요. 끝! 사용하고 난 자리는 이렇게 물청소까지 깔끔하게 마무리해줬고요. 잡고 싶었던 학꽁치도 원 없이 잡았고 이제 모근이랑 같이 중앙시장 구경도 하고 그리고 넘어가려고 해요. 외옹치항 같은 경우는 이렇게 화장실도 중간중간 비치가 돼 있고 횟집들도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가족분들이랑 놀러 오셔서 즐기기에도 편의시설들이 다 갖춰져 있거든요. 혹시나 제 영상을 보고 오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낚시 후 정리는 필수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는 더 늦기 전에 빨리 중앙시장으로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가자, 가자.
구경 가자. 낚시 끝나고 집으로 가기 전에 모근이랑 같이 중앙시장 구경 왔는데
점점 더 어두워지기 시작했다.
타이밍이 근데 딱 좋다.
좋다, 좋다.
아주 좋다.
자기 여기서 그거 사야 된다며, 올리브영.
아, 나 립스틱 사야 돼. 어, 내가 쓰는 거 어딨지?
요즘에 립스틱이 흰색으로 나오네?
흰색 아니야, 이거. 이렇게 핑크색 같은 거야. 나 이런 거 안 어울려. 난 무조건 이거 빨간 거. 그치, 이거지.
똑같은데?
다르잖아, 색깔이. 이게 어떻게 똑같아.
똑같아.
뭐가 똑같아, 달라.
오, 세일하네. 팔천 원.
음, 근데 내 거 핸드폰으로 촬영하고 있어서 자기가 사줘야 될 것 같아. <laughs> 이거 한 개 결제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짜짜짜, 짜짜.
갑시다, 갑시다.
<laughs> 노란 옷 입어갖고 병아리 같지 않아?
건널 때 삐약삐약 했어야지.
뿅, 뿅, 뿅. 어, 저런 거 패딩 바지 좋아 보인다. 내 엉덩이 안 들어갈까?
자신감을 가져.
아, 이게 안 맞으면 근데 말이 안 된다, 진짜.
입어봐, 한번.
혹시 이거 밖에 있던 건데 이것도 입어볼 수 있어요? 아, 그래요? 이게 안 맞을 수가 없지.
오,
엄청 늘어나는 재질은 아니라서
방한 대비를 좀 해야 돼, 이제.
안에 자리가 남아.
그럼 두 개 해.
이걸로? 오, 이거 마음에 든다.
두 개 있던데 육천 원.
어, 이거 괜찮아.
어, 그걸로 해, 그러면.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어때, 마음에 들어?
좋아. 아니어도 바지가 부족했는데 딱 좋아. <laughs>
와, 사람 진짜 많은데? 와, 미어 터져, 미어 터져.
대박. 입구에 감자전 냄새 장난 아니다. 맛있겠다.
미쳤다, 색깔. 오징어 젓갈 좀 사갈까?
먹고 싶으면 사.
많이 주세요. 유튜브 핵빵디예요.
어?
어머! 아, 안녕하세요.
제가 정확하게 알잖아요.
맛있어?
맛있다.
실물이 훨씬 낫네요.
아, 감사합니다.
오징어가 달달하니 너무 맛있어.
그래, 오징어 사자. 이모, 일단 오징어 사백 그램 하나만 주세요. 반찬할 거리 사는데 옆집 사장님께서 또 구독자님이셔가지고 서비스 젓갈도 하나 얻었어요. 아, 너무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황부자 여기서 샀어요.
도루묵이 벌써 나왔다?
어, 그러게? 도루묵이 벌써 나왔네?
우와, 미쳤다.
아, 이런 걸 낚시로 잡아야 되는데.
무늬 오징어 이거 이 킬로그램 넘겠는데?
그러니까 올해 목표 이 킬로그램였는데 무늬 오징어가 오다 말고 갔어.
이런 걸 잡아야지, 이런 걸.
사이즈 미쳤어 진짜. 저런 걸 잡았어야 되는데. 양미리도 나왔다.
양미리 좋아, 좋아.
일단은 지금 시장 와서 보니까 도루묵도 조금 나오고 양미리도 조금 나온 것 같아요.
와, 근데 나는 아까 저기에서 봤던 어, 무늬 오징어가 좀 충격이야.
무늬 오징어? 야, 여기도 있어.
와, 겁나 큰데?
사이즈 대박이다.
대굴박이.
<laughs> 올해가 가기 전에 저런 거 한 마리 잡았으면 좋겠다. 손맛이 그립구만.
어? 저 혁수형 있다, 혁수형.
<laughs>
와, 이거 고기 진짜 크다.
하와이안 바베큐 하나랑 하와이안 바베큐 덮밥 하나 주세요.
아니, 돈 안 받으려고 했는데.
아, 아니에요. 받아야죠.
바로 먹을 거죠? 식어도 맛있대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진수가 성찬인데?
이거 먹으면 배 터지겠는데?
아, 진짜 맛있겠다. 냄새가 장난 아니야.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어, 이거 살짝 자기 스타일인데? 우리 오늘 하루 종일 먹방이다. <laughs> 먹고 먹고 또 먹어.
너무 좋아.
이거는 고기를 먹다가 다 부어서 비비래. 짜장. <laughs> 음, 진짜 맛, 이거 진짜 맛있다.
맛있어? 음, 빵이 겁나 맛있네.
대박이지? 음, 이거 진짜 대박이다. 자, 이렇게 해서 한번 먹어봐. 음. 근데 많다 많다 하면서도 이걸 다 먹고 있다 또.
이렇게 배부르게 먹었는데도 아직도 남았어.
이게 지금 몇 인분이야 도대체.
내가 볼 때 한 오 인분?
야, 뭐야, 뭐, 벌써 다 먹었어. 야, 이거 이 속, 이 속도 흔치 않은 속도인데. 이게 단짠단짠하거든.
음,
음.
나는 더 이상 못 먹겠어. 그만 먹을래.
다 먹어놓고 뭘 그만 먹어 그만 먹기는. 오빠 잘 먹었어요.
형님 잘 먹었습니다.
갈게요.
아, 이럴 뻔했다.
<laughs> 저희 다 먹어갈 쯤에 손님들이 막 몰려가지고 지금 오빠가 엄청 바빠서 인사를 간단히 했는데 다음번에 또 들리는 걸로 하고 저희는 이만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주차장 쪽으로 이동해 볼게요. 주차해놨던 곳 인근에 공원 조성해놓은 데가 있다고 해서 궁금해가지고 들렸거든요. 뭐 야경도 볼 수 있다고 하는데 지금 요 앞에 보이는 설악대교만 봐도 야경이 엄청 예뻐요. 아! 시소다!
파손주의라고 돼 있는데?
아, 이거 그냥 조형물인가 보네.
내가 앉으면 반 뽀각할 것 같은데?
내가 앉아도 그럴 것 같은데?
그거 왜 만든 거야?
나도 알 수가 없어. 왕, 이쁘당. 예전에 동대문이나 가야 볼 수 있었던 약간 꽃 전구?
저기 의자도 있어, 그네.
오, 이거 색깔 바뀐다. 파손주의. 본 제품은 파손되기 쉬운 물품입니다.
왜 만든 거야?
<laughs> 뭐 이해할 순 없지만 어쨌든. 오호. 오. <laughs> 속초 살 때는 아무래도 동네다 보니까 속속들이 보지 않았던 것들이 이게 놀러 와서 보니까 예뻐 보이고 그러는 것 같아요. 와, 대박. 자, 이렇게 오랜만에 속초에 와서 낚시도 재밌게 했고 밥도 맛있게 먹었으니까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근데 우리 학꽁치는?
집 가서 또 먹어야지.
뭐 하루 종일 먹어?
<laughs>